여러분, 중고거래 해보신 적 있으시죠? 요즘 당근마켓, 중고나라 같은 데서 안 쓰는 물건 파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. 그런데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를 들으시면 등골이 오싹해지실 겁니다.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. 한 육십 대 남성분이 집에서 쓰던 에어컨을 팔려고 중고거래 사이트에 올렸어요. 삼십만 원짜리 에어컨이었죠. 그런데 며칠 뒤 그분의 통장에는 단 한 푼도 남지 않았습니다. 아니, 삼십만 원 받으려다가 어떻게 천이백만 원이 날아갈 수 있을까요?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. 이 수법을 모르면 여러분도 당할 수 있습니다. 이기만 씨는 평범한 분이셨습니다. 퇴직 후 집에서 아내와 함께 소소하게 생활하시며 가끔 중고거래로 안 쓰는 물건을 파셨어요. 어느 날 거실에 있던 에어컨을 팔기로 했습니다. 이거 새 거 사고 헌 거는 팔아야지. 중고나라에 사진 찍어서 올렸죠. 삼십만 원. 다음 날 한 구매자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. 에어컨 사고 싶은데요. 아직 판매 중이신가요? 이 씨는 반가웠습니다. 네, 아직 있습니다. 직거래로 하실 건가요? 그런데 구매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저는 지방이라 직거래가 어렵고요. 제가 쓰는 안전거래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로 다시 올려주시면 안 될까요? 거기는 에스크로로 안전하게 거래되거든요. 여기서 첫 번째 함정이 시작됩니다. 이 씨는 생각했습니다. 안전거래라고 하네. 그럼 더 좋은 거 아닌가? 구매자가 보내준 링크를 눌렀습니다. 화면은 마치 진짜 중고거래 사이트처럼 깔끔하게 꾸며져 있었어요. 오, 괜찮은데? 이 씨는 아무 의심 없이 그 사이트에 에어컨을 다시 올렸습니다. 그는 몰랐습니다. 그 사이트가 백 퍼센트 가짜라는 것을. 물건을 올린 지 십 분도 안 돼서 구매자가 말했습니다. 네, 확인했습니다. 지금 바로 입금할게요. 잠시 후 이 씨의 휴대폰에 알림이 떴습니다. 안전거래 사이트 구매자가 삼십만 원을 입금했습니다. 출금을 신청하세요. 이 씨는 기뻤습니다. 오, 벌써 입금됐네. 이거 편한데? 출금 버튼을 눌렀습니다. 그런데 오류 지급이 정지되었습니다. 고객센터에 문의하세요. 어? 왜 이러지?
이 씨는 당황했습니다. 분명 돈이 들어왔다고 했는데 왜 출금이 안 되는 걸까요? 화면에 고객센터 문의 버튼이 떠 있었습니다. 이 씨는 그 버튼을 눌렀습니다. 그리고 지옥이 시작됐습니다. 고객센터가 전화를 받았습니다. 목소리는 친절했어요. 마치 진짜 상담원처럼요. 네, 고객님. 무슨 문제가 있으신가요? 출금이 안 되는데요. 상담원은 잠시 침묵하더니 심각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 아, 고객님 죄송합니다만 고객님 계좌가 불법 자금 세탁 계좌로 인식되어서 시스템에서 자동으로 막힌 것 같습니다. 네, 자금 세탁이요. 이 씨는 깜짝 놀랐습니다. 자금 세탁이라니. 그건 범죄 아닌가요? 저, 저는 그런 거 한 적 없는데요. 네, 고객님. 물론 고객님이 하신 건 아니고요. 과거에 누군가 고객님 계좌로 이상한 돈을 보낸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게 시스템에 걸린 거예요. 그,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? 상담원은 또박또박 설명했습니다. 계좌 인증을 다시 받으셔야 합니다. 본인 계좌가 맞다는 걸 증명하려면 인증금 오십만 원을 입금하셔야 해요. 그럼 시스템이 자동으로 해제됩니다. 여기서 두 번째 함정입니다. 이 씨는 혼란스러웠습니다. 삼십만 원 받으려고 오십만 원을 넣어야 한다고. 하지만 상담원이 덧붙였습니다. 고객님 걱정 마세요. 인증금은 해제되면 바로 돌려드립니다. 삼십만 원이랑 같이요. 그러니까 총 팔십만 원 받으시는 거예요. 이 씨는 생각했습니다. 그래, 인증이니까. 돌려받는다고 하니까 괜찮겠지. 그는 오십만 원을 입금했습니다. 오십만 원을 입금하고 다시 출금을 시도했습니다. 하지만 오류 시스템 자동화 인증 실패. 추가 인증이 필요합니다. 뭐야 또. 이 씨는 다시 고객센터에 전화했습니다. 이번엔 상담원이 미안한 듯 말했습니다. 고객님 죄송합니다. 시스템이 자동으로 인식을 못한 것 같습니다. 금액이 너무 작아서 그런 것 같아요.
백만 원을 입금하시면 확실히 해제될 겁니다. 이 씨는 화가 났습니다. 아니, 아까 오십만 원 넣으면 된다고 했잖아요. 네, 고객님. 저희도 예상 못한 오류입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하지만 백만 원 넣으시면 모든 돈을 한 번에 돌려드립니다. 지금까지 넣으신 거다요. 이 씨는 망설였습니다. 이미 오십만 원 넣었는데 여기서 그만두면 그것도 날아가는 거 아니야? 본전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. 결국 이 씨는 백만 원을 더 입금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엔 이백만 원, 그 다음엔 삼백만 원. 계속해서 오류가 발생했고 계속해서 돈을 요구했습니다. 이 씨는 정신을 차릴 수 없었습니다. 이미 여기까지 왔는데 조금만 더 하면 되겠지. 그렇게 총 천이백만 원을 입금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순간 구매자도 고객센터도 사이트도 모두 사라졌습니다. 이 씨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. 자신이 사기를 당했다는 것을. 손이 떨렸습니다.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. 내가, 내가 이렇게 당할 줄이야. 평생 모은 노후 자금 중 일부가 한순간에 날아갔습니다. 이 씨는 경찰에 신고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. 사기범들은 대포 통장을 이용했고 추적이 불가능했습니다. 그는 며칠 동안 잠도 못 자고 밥도 못 먹었습니다. 내가 왜 이렇게 멍청했을까? 왜 의심을 안 했을까? 하지만 여러분, 이건 이 씨만의 문제가 아닙니다. 이 수법은 너무나 교묘합니다. 평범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당할 수 있어요. 왜냐고요? 왜 우리는 당할까? 이 사기의 핵심은 심리 조작입니다. 사기범들은 인간의 심리를 정확히 이용합니다. 첫째, 안전거래라는 단어로 안심시킵니다. 안전거래 사이트라고 하면 우리는 자동으로 믿게 됩니다. 둘째, 자금 세탁이라는 무서운 단어로 겁을 줍니다. 범죄에 연루될 수 있다는 공포를 심어주면 사람은 이성적 판단을 잃습니다. 셋째, 본전 심리를 악용합니다. 이미 오십만 원을 넣었으면 그걸 포기하기 싫어서 더 넣게 됩니다. 넷째, 시간 압박을 줍니다. 지금 안 하면 못 받아요. 빨리 해결하셔야 해요. 이런 식으로 급하게 만듭니다. 이 네 가지가 결합되면 아무리 똑똑한 사람도 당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여러분께 구체적인 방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것만 기억하시면 절대 당하지 않으십니다. 방어법 일. 절대 다른 사이트로 옮기지 마세요. 구매자가 다른 사이트에 올려달라고 하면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. 당근마켓, 중고나라, 번개장터 등 여러분이 처음 올린 그 사이트에서만 거래하세요. 절대 외부 링크를 누르지 마세요. 방어법 이. 출금 오류가 나면 즉시 의심하세요. 정상적인 거래에서 출금 오류 같은 건 없습니다. 출금이 막혔다, 계좌 인증이 필요하다 이런 말이 나오면 즉시 거래를 중단하세요. 방어법 삼. 절대 추가 입금하지 마세요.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. 판매자가 구매자에게 돈을 보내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. 돈을 받는 사람이 왜 돈을 보내야 합니까? 인증금, 보증금, 수수료 어떤 명목이든 절대 한 푼도 보내지 마세요. 방어법 사. 가족이나 지인에게 먼저 상담하세요. 혼자 판단하지 마세요. 이상한 상황이 생기면 자녀나 친구에게 먼저 물어보세요. 제삼자의 시각에서 보면 사기인지 아닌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. 방어법 오. 의심되면 경찰에 먼저 문의하세요. 일일이에 전화해서 이런 상황인데 사기 아닌가요? 하고 물어보세요. 경찰이 즉시 알려줍니다. 부끄러워하지 마세요. 당하는 것보다 물어보는 게 백 배 낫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 여러분은 이미 다른 사람들보다 한 발 앞서 계십니다. 많은 사람들이 이런 정보를 모릅니다. 하지만 여러분은 이제 아십니다. 이 수법이 어떻게 작동하는지, 어떻게 막을 수 있는지, 이 지식 하나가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킬 겁니다. 그리고 꼭 부탁드립니다. 주변 분들에게도 알려주세요. 배우자에게, 친구에게, 이웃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. 한 사람이라도 더 이 수법을 알면 한 사람이라도 덜 당합니다. 여러분의 노후 자금은 소중합니다. 평생 고생해서 모은 그 돈, 절대 사기꾼들에게 빼앗기지 마세요. 오늘 배운 것 꼭 기억하세요. 그리고 항상 조심하세요. 여러분의 안전한 거래를 응원합니다.
제 영상들이 당신의 존경하는 인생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, 제 글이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댓글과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